처음 뵙겠습니다. 김용민입니다.
근데 오늘은 어떤 일로 뵙자고 그러시는 건지.
그냥 뭐 두루두루 다 알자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?
아, 다들 바쁘신 분들이니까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시죠.
네, 그래 주시죠.
여러분들 법무법인 그리고 법률사무소 하나로 합병하시죠.
희지 씨 내일 동산 압류로 간다고요?
네, 그분 사정도 사정이긴 한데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요.
야, 그 험한 꼴 많이 볼 텐데 그 궁지에 몰린 채무자들은 조금 욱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.
음, 가지 마요. 거길 뭐하러 가. 갔다가 괜히 복면당해요.
아니, 여기 채무자는 실제로 엄청 부자래요. 근데 재산을 다 빼돌려놔서 어쩔 수 없이 동산 압류라도 하나 봐요.
에휴, 부자들이 그렇게 만만한 사람들이 아닌데.
에이, 얘 아직 사진 안 찍었어.
나 찍었어?
에? 언제?
아까.
오, 얘가 빨라졌어.
아, 나다다다다. 아직 간 안 뱄다.
근데 어제 이직했으면 지금 본인 사건 기록 챙겨보면서 따라가기 바쁠 때 아닌가요? 사정이 딱해서 궁금해서 본인 사건도 아닌 걸 따라다닐 시간이 있어요? 그것도 일 년 차가.
네, 제 사건 기록 다 봤어요.
응? 다 봤다고요?
네, 근데 사건 보다 보니까 좀 헷갈리는 게 있는데 이따 주영 씨한테 물어봐도 되죠?
그걸 왜 저한테 물어봐요?
인수인계서에 그렇게 쓰여 있던데요? 어려운 사건은 주영 씨한테 물어보라고.
응?
<laughs> 인수인계서에 뭐 그런 것도 써 있었어요?
네. 어려운 사건은 안주영 변호사한테 물어볼 것. 맛집은 배문정 변호사님한테, 예금 적금, 개인연금, 소득공제 같은 건 하상기 변호사님한테 물어보라고 되어 있었고요.
음, 유동욱 씨가 아주 굉장히 계산적인 사람이었네.
아우, 얘 벌써 유동욱 씨라고 하는 것 좀 보세요.
그 나는? 나는요? 응.
그 조변은...
어, 없었구나.
네.
아, 내가 제일 친했는데.
저 안 그래도 혹시 몰라서 들고 왔는데 제 전임자가 쓴 서면인데 여기 표시한 부분이 잘 이해가 안 가서요.
줘봐요. 야, 이거 들여쓰기 말해가 어마어마하다 이거.
그니까 이 회사 맨날 이렇게 쓰더라.
야, 주영아.
아, 난 빨리 가야 되는데 사, 나 소...
아, 잠깐만 있어봐.
에이,
나도 오후에 바빠요.
에휴.
됐다 됐다. 먹어 먹어 먹어. 이따 다 먹고 봐달라 그래요.
응, 네.
고기, 어, 응, 고기. 괜찮아, 그냥.
고기.
응.
주영 씨는 무슨 상담인데요?
명도소송 관련 상담이요. 채권자 대위권 행사에 따른 부동산 인도 청구.
에? 무슨 소송이요?
그 돈 안 갚아서 집에서 내쫓는 소송이 있어요. 야, 너 너무 있어 보이게 얘기했다.
너 기죽이려고 어렵게 말했지?
어, 아 저랑 비슷한 건이네요. 돈 안 갚아서 집까지 쫓아가는 거.
전혀 다르죠. 저는 소송만 하지 집까지 쫓아가진 않아요.
야, 빨리 먹어. 너 바쁘다며.
야, 오리 끓이길 잘했다 근데.
두부에 간이 배야 돼.
진짜 맛있어.
응? 응? 조금 더 끓이면 좋은데.
강희지 씨가 잘못 기억하는 걸 거예요.
뭐가요?
저희 서울 와서 만나기로 한 적 없어요. 그랬을 리가 없거든요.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.
왜 이렇게 틱틱대냐 했더니 그것 때문에 저러는 거였어? 제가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만 다소 어이가 없네요.
이응 이응.
미친놈인가?
살살도 안 내고 바닥 비싼 거야 이거. 이것들이 아침 대바람부터 뭐하는 짓거리냐? 야, 이 층에 돈 뭐야? 뭔데? 빌려 좀 갚아야 될 거 아니야? 이 사람은 다 갚는다고 했잖아 내가. 어? 그 바닥 저 깨고 당신 다 챙겨야 돼. 식당을 왜 들어가냐고? 이것들아, 어?
그 은쟁반도 다 있으니까 그것도 붙여.
뭐 은쟁반이야? 은쟁반 아니야.
집행관님.
이거 공무집행 방해예요. 얼른 비키세요.
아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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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
저 파란 그림, 파란 그림.
아, 파란 거. 아, 여기 있었네.
야, 너 뭐야? 얼굴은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이런 짓거리를 해? 야, 너 나가!
채권자 측 증인이세요.
주인이 저렇게 생겼어? 야, 아, 진짜 웃기네, 진짜. <laughs> 야.
이건 다 빌려온 거야, 어? 아, 이건 다 빌려온 거란 말이야. 내 물건들 아니라고. 내 건 한 개도 없어. 어, 나 진짜.
아니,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어?
이것도 다 공무집행 방해입니다.
내가 내 집에서 옷 벗고 있겠다는데 당신들이 무슨 상관이야?
자, 어? 얼른 입으세요.
뭘 입어?
옷 입으세요.
돈, 돈 타치미? 돈 타치미?
남의 돈도 돈 터치하셨잖아요.
내가 무엇을 타치했어? 나가! 나가! 나가!
어, 그래 그래 그래. 그거 좋겠다.
그래 그래 그래. 밥자 벗어. 다 같이 먹자. 자, 아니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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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야, 가보자.
어디야? 시원해? 어?
나와.
어? 너도 덥지? 다 벗어, 다, 다 벗고 이판사판에 진짜.
잠깐만요. 아, 진짜.
아니, 집행관님 이게 맞아요?
아, 그럼 어떡해요. 저들이 계속 저렇게 나오는데.
야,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어? 누가 화장실 쓰라고 그랬어? 이런 짓. 뭐, 뭘 봐?
보라고 벗은 거잖아요. 보고 불편하라고. 받고 불편했고 됐죠? 아, 그 비밀의 방 위로 올라가 보니까 가방이랑 그림이 또 한 바가지 있는 거예요. 근데 밑에서 큰 소리가 나. 가보니까 그 김 회장이라는 놈이 막 옷을 다 벗어 제끼는데 와 진짜.
아유, 그러게 거길 왜 갔어요? 가지 말라니까.
부자들이 그렇게 만만한 사람들이 아니라니까요. 가진 게 많으니까 얼마나 안 뺏기고 싶겠어요. 그리고 그렇게 기분 나쁘게 생각할 일도 아니에요. 부자든 아니든 다 각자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하는 거죠.
참, 야, 그게 할 수 있는 거에 포함이 되나 그게?
그러게요.
돈가스 멀었나?
아, 여기 음식 늦게 나오니까 오지 말자니까.
여기는 주문 들어오면 그때부터 한 땀 빵가루로 묻혀서 그래. 맛이 기가 막히잖아. 그래서.
아니, 내가 오후에 재판이 있다니까?
맨날 바쁜 척이야. 아, 나처럼 기록을 들고 왔어야지. 그러면 법원으로 바로 갈 수 있게.
에, 너 무슨 재판인데?
그거 부동산 인도 청구.
장현성님 상대로 하는 거요?
어떻게 알았어요?
그거 저축은행이 임대주택 임차인한테 집에서 나가라고 소송하는 건이던데. 하면서도 좀 찜찜은 하겠어요.
동산 압류 현장 나가서 찜찜했어요? 똑같이 돈 안 갚아서 조치를 취하는 건데 찜찜할 게 뭐가 있어요?
아니 근데 진짜 그 주영이 재판을 어떻게 알았어요?
아, 장현성님이 저희한테 찾아왔었거든요. 상담하다 보니까 주영 씨 사건이더라고요.
음...
우연이요?
우연히는 아니고요. 그 주영 씨한테 말씀 좀 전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취하해주면 안 되냐고.
근데 왜 그때 얘기 안 했어요?
그렇다고 제가 주영 씨한테 그거 취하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, 일인데.
음... 의외네요. 누구만큼 오지랖한 줄 알았더니 그 정도는 아니신가 보네.
나? 나 말하는 거야?
아, 저 그 정도는 아니에요.
아니, 왜 정색을 하세요? 나도 감정 있는 사람이야. 응?
응?
돈가스 나왔습니다.
아, 예. 저, 저부터 주세요.
감사합니다. 먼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빨리 먹어.
왜 나한테만 계속 틱틱대는 거예요?
내가 강혜지 씨한테만 틱틱댔다고요? 뭐 주인공병 같은 거 있어요?
아니 옛날을 생각해보면 틱틱거려도 내가 틱틱거리는 게 맞지 왜 안주영 씨가 나한테 그러지?
내가 그때 뭘 어떻게 했는데요?
아 그때 만나자고 해놓고선 됐어요. 말을 말아야지.
저는 잘 모르겠네요. 강혜지 씨가 기억이 안 나서.
아 미친놈이 아니라 나쁜 놈인가?